유료방송 서비스 품질평가를 아시나요? 인터넷TV를 비롯한 18개 유료방송 사업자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정량, 정성 항목으로 나눠서 평가하는 건데요. 과기정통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2018년부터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용자에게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서 서비스 선택에 도움을 주고 유료방송 사업자 간에는 품질 경쟁을 촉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현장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표본수를 확대하고 실거주 가구 방문 측정을 통해 평가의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우선 작년에 비해 채널 전환 시간은 줄었고 서비스 단계별 이용자 만족도는 향상되었습니다. 설치, AS, 변경 단계에서 만족도가 높았고 해지 단계 만족도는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음량 수준과 영상 체감 품질은 양호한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VOD 광고 시간과 횟수는 다소 늘었고 콘텐츠 만족도는 소폭 하락, 셋톱박스 시작 시간은 늘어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앞으로도 실용적인 품질 평가를 통해 유료방송 서비스의 경쟁력을 높여 나가겠습니다.